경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장지현 해설위원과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설레이는 경기입니다. 경기장 분위기도 지금 최고조고요.
1패스, 아 좋은데요.
아, 좋습니다. 멋진 플레이입니다.
자, 동료에게 시그널 보내는 알라바. 마크맨을 따돌립니다. 그나브리 골대를 거의 스치듯이 벗어나는군요.
아, 지금 각이 잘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도 잘 때렸거든요. 아쉽게 됐습니다.
태클로 공 따내는 보아탱.
아이씨.
한 방에 있는 토마스 밀러. 좋은 기회. 잡아놓고 슛!
아, 씨발.
득점포를 터뜨립니다. 골키퍼에 맞고 들어간 걸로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키퍼에게 스치긴 한 것 같은데요. 근데 슈팅이 워낙 좋았어요.
아, 이 골은 세상 어떤 골키퍼도 막지 못할 멋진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 상단 구석은 뭐 어떤 키퍼가 와도 막을 수 없어요. 정말 멋진 골 터졌습니다.
야!
터치아웃 스로인. 움직이는 보아탱. 중원을 장악하는 멋진 인터셉트.
네, 아주 영리한 선수네요. 좋은 타이밍에서의 가로채기입니다.
레이카르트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슛! 득점합니다. 데니스 베르캄 멋진 골 기록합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자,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는데요. 왼쪽 측면에서 정확한 크로스, 택배였군요.
그렇습니다. 역시 뭐 측면 공격이 잘 돼야 경기가 풀리거든요.
네.
좋은 크로스에 의한 득점입니다.
자, 리플레이 장면인데요. 아, 정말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주 깔끔한 킥으로 마무리를 하네요.
몸이 굉장히 좋아진 고레츠카. 측면 지역에서 잘 끊어냈어요. 자하, 굴리트입니다. 굴리트 무시무시합니다. 더군다나 양발 키커예요.
아, 그렇죠. 어느 위치에 갖다 놔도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주는 올라운드 플레이어죠.
깃발 올라갑니다. 레반도프스키. 예트로 빌럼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부담스러운 공격수 레반도프스키. 리턴 레반도프스키. 안바르 엘가지. 데일리 블린트 좋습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마르크 오베르마르스. 골라인을 넘어갔습니다. 하하, 자책골입니다. 자기 팀 골문에 넣고 말았습니다. 아, 동료들이 위로를 해주려고 하는데 이미 선수의 멘탈은 좀 부서진 것 같습니다.
자, 자책골은 뭐 어떤 선수든 심리적으로 상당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만 뭐 가장 좋은 건 빨리 잊는 겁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좋은 기회 슛! 멋지게 막아냈죠. 아, 득점합니다. 데니스 베르캄 멋진 골 기록합니다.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막아냈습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이 리바운드 된 볼인데 타이밍이 기가 막혔습니다.
3대1 경기 재개됩니다. 라움도이터 토마스 밀러. 자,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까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좋은 기술 로빙 패스. 베르캄. 태클 보아탱. 인저리 타임 2분, 양팀이 2분 더 뛸 수 있습니다. 잡아놓고 슛! 들어갔어요. 아, 저 선수 결정 지을 줄 알았습니다.
아, 역시 예언가 배성재예요.
찼다 하면 골이군요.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네, 역시 득점 기계 레반도프스키입니다.
오늘 전반전을 종료시킨 팬들도 매점에서 먹거리를 사들고 다시 자리에 앉기 시작하는데요. 장지현 해설위원도 당 보충을 좀 하셨습니까?
<laughs> 저도 좀 출출해서 먹었습니다. 아, 맛있는 거 많이 파는데요.
아, 패스 좋네요. 열렸죠? 슛! 득점합니다. 데니스 베르캄! Non Flying Dutchman 또 한 번 득점합니다. 세 골째 해트트릭입니다. 또 한 번 골막을 흔듭니다. 물오른 득점 감각 대단합니다.
야, 오늘 MOM은 뭐 거의 확정적인데요.
오늘 팬 서비스 좋은데요. 많은 골이 나왔습니다. 4대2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좋은 상황입니다. 수비와 숫자 싸움을 해줘야죠.
네, 패스할 수 있는 선택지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공만지는 고레츠카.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헤딩 패스. 뮬러 움직입니다. 공간 연주자 라움도이터 토마스 뮬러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말.
그대로 키퍼 멋진 다이빙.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오른쪽에서 아주 잘 올린 코너킥이었는데요. 아, 마무리도 아주 좋았습니다. 4대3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 하겠습니다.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둠프리스. Non-Flying Dutchman 베르캄. 덴젤 둠프리스가 받아줍니다. 때렸어요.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갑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자, 페리시치 어떤 선택을 할까요? 리턴 패스. 자, 마테우스. 어떤 선택이든 가능한 위치.
아, 좋은 공격 기회. 아, 오늘 수비진이 너무 불안하네요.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리턴 패스 고레츠카. 레이카르트 움직입니다. 역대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죠. 프랑크 레이카르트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비형 미드필더뿐만 아니고 센터백, 중앙 미드필더, 심지어 이 선수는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반칙으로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프리킥. 심판이 어떤 판정 내릴까요? 프리킥입니다. 프리킥 그대로 진행합니다.
네, 뭐 공을 정지시켜 놓았다가 바로 진행이 가능하죠.
공 만지는 고레츠카. 좋은 패스입니다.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고레츠카. 공격 기회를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잘 끝냈어요.
아, 좋았습니다. 위치 선정도 좋고 또 예측력도 상당히 좋았어요.
좋은 기술 로빙 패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네, 타이밍을 잘 못 잡았군요. 옵사이드입니다.
버질 반데이크의 멋진 태클입니다. 오베르마르스. 굴리트 어떤 선택을 할까요? 플라잉 더치맨 오베르마스. 자, 오늘 패스에 리듬감이 살아있군요.
네, 아주 좋은 타이밍에 패스입니다.
이반 페리시치. 환상적인 기회입니다.
아,
찬스죠. 멋진 골 터뜨립니다.
이야, 바로 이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겁니다. 야, 역시 축구에서 두 골 차는 할 수 없어요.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지 않습니까?
골 들어갔습니다. 아주 침착하게 차넣는군요.
야, 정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골입니다. 마지막에 결국 이루어내네요. 선수의 투혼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세르주 그나브리인데요. 선수들 오늘 투혼인데요. 이제 양팀 선수들 감독에게 작전 지시를 받고 이제 일어섭니다. 아, 좀 지친 기색인데요. 연장전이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많은 감독들이 사랑하는 토마스 밀러. 마테우스인데요. 슈팅 가능합니다. 한 방에 있는 토마스 밀러. 지금 판단이 좋았죠? 몸을 잘 갖다 댔습니다. 공 잡는 리카 에르난데스. 공간 연주자 토마스 밀러 언제나 제 몫을 해줍니다. 박스 안쪽을 잘 지켜낸 골키퍼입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자, 찬스입니다.
아, 기다렸던 코너킥일 수 있습니다. 동점 상황을 깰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자, 이렇게 105분이 연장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이제 15분 남았습니다. 동료들과 호흡을 맞춘 예트로 빌럼스. 오베르마르스의 공간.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베르캄. 마테우스 움직입니다.
그대로 슛! 요주아 키미히. 자, 니어 포스트일지 far post일지. 밀러! 균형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슈팅이 벗어납니다.
자, 이런 팽팽한 시소 게임에서는 집중력이 중요합니다. 찬스 하나하나 확실한 팀플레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반 페리시치입니다. 한 방에 있는 토마스 밀러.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자, 골키퍼가 골킥을 준비해야 되겠는데요. 밀러의 볼터치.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상대의 패스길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군요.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이제 최후의 승부차기 첫 번째 키커가 나섭니다. 잘 찼습니다. 아, 부담이 컸을 텐데요. 성공입니다. 중앙으로 차 넣었습니다.
아씨.
승부차기가 실패로 돌아갑니다. 아, 이 선수는 자기까지 차례가 오지 않길 바랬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승부.
들어갑니다. 페널티킥 성공. 자신감이 좀 부족해 보이는데요. 페널티킥 침착하게 차야 합니다. 아래쪽 코너로 빨려 들어갑니다.
네, 잘 들어갔죠? 막기 힘든 구석이었습니다.
손 맞고 포스트 맞고 필드로 막아냅니다. 키퍼가 이겼습니다. 멋진 페널티킥 상단 구석으로 들어갑니다.
네, 아, 승부차기 연습을 상당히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막기 힘.
포스트 맞고 다시 필드로 떨어집니다. 잘 찼습니다. 승부차기 성공.
아씨.
잘 찼습니다. 아, 부담이 컸을 텐데요. 성공입니다. 팀원 모두가 기도하는 심정일 텐데요. 지금의 승부차기 성공시키지 못하면 팀은 패배합니다. 들어갑니다.
아씨.
페널티킥 성공. 잘 찼습니다. 승부차기 성공. 승부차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표정이 조금은 긴장돼 보입니다. 잘 찼습니다. 아, 부담이 컸을 텐데요. 성공입니다.
들어갑니다. 페널티킥 성공. 선수가 좀 떨고 있어요. 역시 승부차기 부담감이 보통이 아니죠. 잘 찼습니다.
아!
승부차기 성공. 잘 찼습니다. 아, 부담이 컸을 텐데요. 성공입니다. 자신감이 좀 부족해 보이는데요. 페널티킥 침착하게 차야 합니다. 한가운데를 찌릅니다. 들어갑니다. 페널티킥 성공. 승부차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표정이 조금은 긴장돼 보입니다. 실패합니다.
나이스!
실축합니다. 아, 결국 경기를 내주고 맙니다.
결국 이렇게 지는군요.
네,
이렇게 되면 경기 중에 나왔던 아쉬웠던 찬스들이 자꾸 기억날 것 같아요.
그렇죠. 최후까지 왔던 대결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 정말 극적인 대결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해설 장지현, 캐스터 배성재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